맞닥뜨리게 된 위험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지난주에도 언뜻 말씀을 드렸듯이 이단이 교회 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리고 또한 교회 밖으로는 이제 어, 교회를 핍박하는 그러한 사슬 퍼런 눈길과 그리고 감시들이 여전히 유대인들 사이에 그리고 로마인들 사이에서 이제 살아 있음을 우리들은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환경 속에서 어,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편지를 썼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의 편지가 오늘 어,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시대 어, 안으로는 이단으로 인해서 정말로 혼란스러워지고 또한 밖으로는 교회에 대해서는 이제 부정하고 어, 무시하는 그러한 풍토. 여러분, 어쩌면 오늘날 우리의 풍토와 조금은 비슷하지 않습니까? 강도는 좀 다를 수 있겠죠. 오히려 그 시대가 더 강력한 핍박과 그리고 또 어려움 속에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들도 가만히 보면 요즘에 얼마나 이단들이 많이 설치되고 펼쳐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들이 이야기할 수 있는 이단만 하더라도 뭐 여러 이단들이 있죠. 뿐만 아니라 이 사회의 문화는 이제 이러한 이단들의 모습에도 또한 영향을 받았겠지만 많은 그러한 어, 핍박 또는 많은 그러한 조롱과 멸시 속에 있는 것도 그러한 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때 우리들은 더욱더 무엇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이 이 골로새 교회를 위하여 기도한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들도 이러한 기도에 더욱더 힘쓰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마도 읽어보셔서 알겠지만 언뜻 읽으면 이 기도의 내용이 머릿속에 잘 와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이제 제가 뭐 헬라어 직접 분석은 하지는 않았지만 이제 그 헬라어도 이제 여러 가지 복잡한 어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간략하게 두 가지의 사실을 먼저 저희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색깔펜이 있거나 아니면 우리가 기록할 수 있다면 여러분 두 가지의 사실로 우리들이 먼저 기줄을 걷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구 절 말씀인데요. 구 절의 말씀에 보면 뒷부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이것이 첫 번째 기도의 제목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기억하 기도하기를, 하나님, 이제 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이단들이 많은 그러한 세상 속에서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이것이 가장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였던 것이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단순하게 그냥 우리들은 성경을 많이 읽었어, 나는 교회 열심히 다녀, 나는 설교 말씀을 일주일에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들어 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똑같은 사람들, 아, 우리가 똑같은 말씀을 붙잡는다 할지라도요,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적용의 범위는요, 수백 수천 가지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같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목회자에게 주시는 말씀, 그 말씀과 그리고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볼까요? 여러분, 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 기도, 그, 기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여러분, 목회자들이 깨닫는 기, 그 깨달음과 그리고 또한 성도님들이 깨닫는 깨달음의 그러한 바, 그러한 깊이라고 해야 될까요? 방향이라고 할까요? 다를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목회자들은 성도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할 의무가 있고 사명이 있는 사람으로서 성도들과 똑같은 수준에서 깨달아서는 안 되잖아요. 좀 더 말씀에 대한 깊이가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이 오늘날 어떻게 적용되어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성도님들에게는 이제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그 말씀의 기초적인 그 질서, 그 정도로만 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방향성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삶에 무거운 짐이 있을 때, 삶의 괴로움 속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 기초적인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는 순간 우리들은 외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삶의 용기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기로 이제 이 세상에 나아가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들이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아는 그러한 은혜가 나의 삶 속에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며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 말씀을 처음 접하는 초신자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오랫동안 읽었고 들었던 우리의 오랫동안 신앙하였던 중직자들 또는 오랜 신앙의 연륜을 가지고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오늘날 말씀을 가지고 사역하며 말씀을 가르쳐야 할 말씀의 사역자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마다 마음속에 기도하면서 주여, 주의 말씀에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을 깨닫고 알게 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지막 시대, 여러분 우리들이 이단들이 횡행하는 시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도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어 라고 이야기하며 신학도 제대로 하지 아니하고, 여기서 말하는 신학이란 잘못된 신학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따라 우리들이 성령으로 구원된 중생된 지성으로 이제 하는 그러한 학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학을 기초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도 성경을 읽었어, 백 번 읽었어, 천 번 읽었어, 수많은 신학자들의 이야기를 나도 섭렵했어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성경 주석책을 만들어내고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들이 그들을 대적할 수 있는, 그들 가운데서 온전히 설 수 있는 우리들의 그러한 갈, 어, 그 신앙의 결단들이 바로 이 기도의 제목 가운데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달아 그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서 채워지기를 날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령한이라는 것은 이제 이단 또는 또 세속적인 것과 구별되어 하나님께 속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지성적, 합리적 이러한 또는 이, 어, 형 이하학적인 그러한 것들의 모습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신령한이라는 것은 이 이방 종교 또는 이 세상에 팽배하고 있는 헬라의 철학들, 이러한 것과 구별되어져 하나님께 속한이라는 의미로 우리들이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한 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경을 지, 어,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는 신령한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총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요, 총명이라는 것은 이 말씀을 온전히 분별하고 이해할 수 있는 분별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령한 지혜라는 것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떠한 철학도, 세상의 어떠한 과학적인 기술도, 세상의 어떠한 원리와 원칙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하지 못합니다. 신령한 지혜, 곧 하나님의 말씀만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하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깨닫게 하시는 성령의 은혜가 있을 때, 신령한 총명함이 우리에게 있을 때 그 말씀을 우리들은 읽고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똑같은 환경 속에도 판단하는 판단의 기준이 다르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여러분, 이제 소련, 옛날 소련에서 이제 유인 우주선을 우주, 그 우주로 보내었을 때 그 무신론자인 그 사람이 했던 이야기를 이야, 어, 우리들은 잘 기억하지 않습니까? 내가 저 하늘에 우주에도 올라가 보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또 똑같이 미국에서 이제 어, 아폴로를 보내면서 우주로 유인을 사람을 보내었을 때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고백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들이 기억하지요. 내가 저 우주에 올라가게 되었을 때 광활한 우주, 아름다운 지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와 그 손길의 위대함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똑같은 환경을 보고도 판단하는 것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똑같은 말씀을 보아도 그 말씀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다릅니다. 그렇게 세상의 지식으로, 세상의 논리로 성경을 바라보는 사람은 내가 성경을 읽었더니 부조리와 불합리와 무논리로 가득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하나님의 영감으로, 영으로 가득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되었을 때 내가 구원의 길을 깨닫고 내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믿게 되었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신령한 지혜요 신령한 총명한 분별력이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며 이것이 우리에게 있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시대 우리에게 우리도 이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이 진리가 상대화되어지고 있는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스스로 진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에게 신령한 지혜와 신령한 총명을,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온전한 진리의 길, 온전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저와 여러분들이 되고 또한 항상 그렇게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두 번째, 여러분 우리가 이제 또 줄을 쳐야 될 게 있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십 절 말씀입니다. 예. 십 절 말씀에 어디까지 줄을 치시면 되냐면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게 하고, 여기까지 줄을 치시면 이게 두 번째 커다란 기도의 제목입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며, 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지막 때에 행해야 할 이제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이단들은 어떠한 삶을 삽니까? 그것을 통하여 자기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자기의 세력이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자기의 그러한 물질이 많아지고 자기의 명성이 더욱더 견고히 서기를 원합니다. 정말 연약한 심령을 사용하여 이용하여 그렇게 만드는 것이 그게 이단이요 잘못된 사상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마지막 때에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의 삶이 변하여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기도의 제목 아래 어떻게 하면은 우리들이 기도하며 살 수 있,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겠죠. 그 해답이 바로 뒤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입니다. 예, 여러분 그 뒤에 말씀에 보면 첫 번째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열매가 맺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그 열매는요, 나의 과시와 과욕이 아닙니다. 그 삶의 열매는 정말로 선한 일의 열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름이 높아지고 명예가 드높여지는 것, 여러분 이것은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 명예를 높임으로 말미암아, 내 명예가 높아짐으로 인하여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한 나에게 물질적인 축복이, 물질적인 성공이 있어 그것이 나에게 자랑거리가 될 수는 없으나, 내가 나에게 물질적인 성공이 있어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역사를 위하여, 그리고 또한 연약한 사람들과 스스로 열심히 일하나 그러나 그러나 스스로 그 자리에서 나올 수 없는 그 사람들을 위하여 기꺼이 우리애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물질의 축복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삶을 산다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삶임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선한 일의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셔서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된 것, 그것 첫 번째 그것 하나로 하나님을 크게 기뻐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보혈로 우리로 자녀 삼아 주셨으니 하나님은 참으로 그 우리가 자녀됨으로 인하여 기뻐하시며 정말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 집에 돌아가 잔치를 벌이고 축제를 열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으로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멈춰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예, 여러분 우리가 어, 교회에서 집에서 자녀가 응애하고 태어났습니다. 그 태어남 그 자체로 기쁨이요 즐거움 아닙니까? 그런데 만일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났는데 아기가 자라지 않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몸도 여전히 엄마 뱃속에서 나왔을 때의 그 몸무게요. 그 아이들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냥 배고프면 울고 그리고 또한 그 만족하면 잠자는 그러한 습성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그 부모님의 마음속에 걱정이 되겠죠. 그 자녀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이 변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가 자라지 않음에 대한 걱정과 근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것, 그것으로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주의 자녀 된 것으로 정말로 우리 주님께서는 하늘의 축제를 열 만큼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들이 그 모습 그대로 있다면 여전히 예수님을 믿기 바로 이전의 모습들, 내가 죄 가운데 빠져있고 세상 것 즐겨하고 그것에 만족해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걸 보고 걱정하십니다. 이제 좀 변해야 될 텐데, 이제 좀 잘해야 될 텐데, 이제 좀 나의 뜻을 알고 나의 길을 걸어가려고 노력해야 할 텐데, 이러한 이야기를 주님께서는 걱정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자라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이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며. 능력 가지고 또한 세상과 나아가 부딪혀 싸울 때에 이제 견고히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자라는 것 이상의 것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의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그것을 보고 기뻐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그래도 우리 부모님의 눈에 볼 때는요, 한없이 어린아이와 같아요. 아기가, 아기가 기어다니고 일어나고 그렇게 해서 신체적으로 자라는 것을 보는 것도 기쁘지만, 어느 순간엔가 우리의 자녀들이 학교를 가서 그 학교에 그러한 공개 수업에 갔는데 어, 정말 마냥 어린아이와 같던 아이가 어, 그 선생님 앞에서 손 들고 발표를 하며 또릿또릿하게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고, 또한 어떠한 문제에 있어서 이게 이야기에 있어서 무엇을 잘하냐 못하냐를 떠나서 이제 무엇인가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책임감 있게 그 일들을 행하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야, 의젓하다, 아, 야, 저렇게 컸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그거예요. 우리들이 예수님을 더욱더 많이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더욱더 신앙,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하여 기도생활 잘합니다. 예배생활 잘합니다. 내 신앙이 무럭무럭 자라갑니다. 우리 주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또 언제 기뻐하실까요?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쳤을 때, 힘든 일이 닥쳤을 때, 때로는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사이에 딱 놓여져 있을 때, 그때에 주님에 대한 신앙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 주님, 저기 가기 싫어요, 두려워요, 무서워요 그러면서 주님 뒤에 쫄쫄쫄 숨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나는 예수님 믿어서 나는 그러한 잘못된 일에 같이 동참하지 않을래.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 내가 낮은 점수를 받는다 할지라도 결코 컨닝하지 않을 거야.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 내가 조금의 유익을 위하여 다른 성우 고객들의 눈을 속이거나 아니면 거짓된 그 저울로 판매하지 않을 거야.
이러한 것들이요. 예, 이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상의 그러한 유혹과 시험에 맞닥뜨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마치 이제 자라나 스스로의 일들을 어, 그 하는 자녀들을 바라보며 의젓한 마음을 갖는 주님의 마, 부모의 마음과 같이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보며 기특해 하시고 기뻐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하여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지고 올라갔다면 그 지식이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우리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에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예, 감사하며 살 줄 아는 것. 그렇게 살았는데 막상 이 모든 게 내가 한 거예요. 이 모든 게 나의 뜻이에요. 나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은 내가 그만큼 하나님 앞에 모든 것 잘 보여줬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받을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이게 참 단추를 열심히 꿰맸는데 마지막 단추 갔더니 어, 하나가 남아버렸네, 이런 느낌이에요. 첫 단추부터 무언가 잘못 끼운 느낌이에요. 예. 열심히 신앙생활을 합니다. 열심히 성경적 지식이 많아집니다. 열심히 우리들이 세상에서 주의 일을 위하여 선교의 일, 전도의 일 감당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단추를 딱 끼우려고 봤더니 그게 단추구멍이 하나가 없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게 뭐냐면 감사예요. 그것이 없어가지고 그냥 지금 돌아봤더니 이게 다 나의 의였고 나의 자랑이었고 나의 그러한 주장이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나를 택하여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나에게 양식을 주시고 나에게 정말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어린아이를 품에 안았던 부모님과 같이 나를 모든 시험과 환난에서 안아주셨던 우리 하나님, 그리고 또한 내가 아장아장 걷고 또한 내 육신이 자라나게 될 때 내가 어려운 일을 맞닥뜨릴 때 이겨낼 수 있도록 나에게 육신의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고 물질의 필요도 허락하여 주시며 나에게 그 모든 권능과 권세를 허락하여 주셨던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될 때 우리들은 마지막 시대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군요라고 우리들은 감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시대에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 나에게 이 감사의 마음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그 모든 여정의 발걸음들을 지나왔을 때 혹여나 이것이 나의 힘이다, 나의 능력이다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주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감사였습니다. 우리들이 고백하며 감사로 우리의 삶의 그 모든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과 찬양을 돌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이 날마다 깨어 기도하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희들 사도 바울의 기도의 내용처럼 저희들도 이 마지막 때 이단이 횡행하며 교회를 향하여 핍박이 가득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기도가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도 신앙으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기도에 깨어 있어서 정말로 온전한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오늘 집을 나서기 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맘에
마음의 불이 가득 찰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어려운 시험 닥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강하시면 능히 이기리.
기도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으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 인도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이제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을 위하여 날마다 기도하고 깨어있어 능력받아 하나님의 그 말씀 따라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